안녕하세요, 임잡스입니다. 바야흐로 덩크의 전성시대입니다. 저는 특히 덩크 SB를 선호하는데요. 최근 아주 마음에 드는 덩크 SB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유튜브에서 찾아보니까 이 신발에 대해서는 의외로 신발 디자인에 관한 이야기들만 있지 이 신발이 담고 있는 의미나 스토리가 전혀 다뤄지지 않아서 정말 많이 아쉽더라고요. 바로 이 신발입니다. 덩크SB 블루칠이라는 제품입니다. 일명 걸프라고 불리는 제품이죠. 쨍한 파란색입니다. 이렇게 끈은 두 가지가 있고요. outsole은 아주 강렬한 주황색이죠. 상단에 58이라고 적혀져 있는 넘버링은 영문 약자 SB자잖아요. 나이키 드로우 설명하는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, 소개 글에는 올드 레이싱에 대한 오마주라고 나와 있었어요. 이 신발이 오마주를 바치는 대상은 포르쉐 917입니다. 1969년 3월 최초로 대중에게 공개가 되어서 이미 알려지게 된 건 70년도 르망 레이싱에서 우승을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. 당시에 최고 속도가 348km까지 나왔을 정도라고 하니까 굉장한 기술력이죠. 여튼 이 신발은 파란색 그리고 주황색 이 두 가지 색깔이 굉장히 강렬하게 잘 섞여 있습니다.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이 컬러를 왜 썼는지. 레이싱카를 하는 데 있어서 대회에 참석을 하려면 굉장히 많은 돈이 듭니다. 포르쉐도 항상 잘 나가진 않았기 때문에 그 비용이 좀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영국의 존 와이어 오토모티브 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와 함께 협력을 하게 됩니다. 근데 그 존 와이어 회사의 스폰서가 바로 걸프오일이었어요. 걸프오일은 당시 세븐 시스터즈라고 불릴 정도로 세계 7대 정유회사 중 하나로 꼽히던 그런 회사입니다. 1901년도에 텍사스에서 회사를 시작을 했고요. 84년도에는 쉐브론이라는 회사에 결국은 흡수를 당하게 됩니다. 스티브맥퀸이 나온 르망이라는 영화는 70년도에 나왔어요. 어떻게 보면 그 레이싱 그 자체를 다룬 시간이 영화의 상당 부분이 할애돼 있을 정도로 굉장히 뭐랄까 다큐멘터리적인 요소를 갖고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. 호불호가 좀 나뉠 수는 있는데 일반적인 영화랑은 좀 다른 느낌이고 스티브맥퀸의 매력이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죠. 첫 번째 키워드는 포르쉐, 두 번째 키워드는 걸프오일, 그리고 마지막 키워드는 스티브 맥퀸이었습니다.
이 하늘색, 어쩌면 짙은 파란색에 가까운 이 신발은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반팔이 편한 이 시기에 신기에 가장 좋은 색감입니다. 무엇보다 색감 자체가 청량감을 줘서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죠. 시원한 느낌은 더불어서 함께 가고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덩크 SB에 입문을 하고 싶다면 이 재밌는 스토리를 가진 덩크SB 걸프를 그리고 블루칠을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